사사로이 아버지나 자식을 보호한다는 말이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숨는다 숨는다로 그냥 해석하면 아버지가 잘못하건 자식이 잘못하건 관직에 있을 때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그만둔다는 말. 이게 공자가 당연히 이렇게 말을 했겠지. 어떻게 혈연주의에 입각해가지고 그걸 감싸는 거를 직이라고 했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네, 그렇게 하면 이 문제는 이제 두 개 차이가 나는 건데, 사실 이 섭공의 얘기는 그 사상적으로 보면 묵가하고도 비슷하고 또 어디하고 비슷합니까? 북한하고 비슷하죠. 북한은 아버지가 뭐 잘못하면 자식이 고발하라고 부추기잖아요. 이 구절은 이게 상당히 논란이 많이 되는데, 그 찬찬히 보면 그 논란이 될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없고 우리가 이걸 분명히 이해해야 되는데, 이게 그 먼저 내용을 보면 저게 이제 보통 낙엽 엽자인데 이 사람 이름이나 지명일 때는 섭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섭공입니다. 섭공. 그 섭공이 그렇다고 저 공이 아니에요. 임금은 아니고 그 아마 어떤 지방을 다스리던 관리였던 것 같은데, 공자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좀 자랑하듯이 이렇게 말했어요. 오당. 오당이라는 거는 지금은 뭐 우리가 당 하면 맨날 당파만 생각하지만 우리 동네, 우리 지역, 내가 다스리는 뭐 나라 이런 표현인데, 내가 다스린 지역에서는 유 있다는 거예요. 누가? 그 직궁, 몸을 아주 곧게. 이제 결국 이게 직의 의미를 오늘 이제 우리가 다루게 되는 건데, 몸을 아주 곧게 하는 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뭐, 왜 이 사람이 곧은 사람이냐면, 자기 아버지가 양을 이렇게 일종 훔친 거죠. 그리고 가니까 그 아들이 그거를 와서 관에 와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저거 가져갔습니다라고 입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몸을 굳게 한 사람은 아버지가 아니라 이 아들, 아버지가 잘못한 것도 와서 이렇게 관에 신고했다. 또 증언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고 뭐고 없다는 거죠. 그 원칙에 있어서는. 그런데 공자의 답을 한번 보십시오. 공자는 뭐라 그러냐면, 아, 이제 그런 거죠. 아, 그래서 이런 게, 그리고 우리 당에서, 즉, 이때 당은 이제 사실은 뭐, 공자가 그때 무슨 관직을 맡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 제자들이겠죠. 우리 제자들 중에서 곧은 자는 이어시, 예, 이거하고는 이 다릅니다. 그럼 어떠냐? 아버지는 자식을 위해서 은 숨고, 자식은 아버지를 위해서 숨는다. 요게 이제 요 은자가 그동안 저도 사실은 예전에 한문을 좀 이렇게 깊이 모를 때는 전통적으로 해오던 번역을 이렇게 따르다 보니까 예, 국가권 당신 반갑습니다. 이걸 뭐라고 보통 번역을 했냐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둘 다. 아버지는 자식을 위해서 숨겨주고, 즉 자식을 즉 뭐냐면 자식이 잘못하면 숨겨주고, 또 자식은 아버지가 잘못했으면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를 숨겨주고, 이렇게 상당히 의역에 가까운 번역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조금 이따 보겠지만 그냥 숨다예요. 누가? 자기가 숨는 거예요. 여기도 자기가 숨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속에, 그 속에 직, 보듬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기 아버지가 혹은 또 내 자식이 잘못했을 때, 근데 이제 그때 저는 이제 관직에 있는 거예요. 관직에 있는데 아버지가 잘못하고 자식이 잘못했으면 숨겨준다 이러면, 이게 무슨 소리야? 관직의 힘을 이용해 가지고 사사로이, 응? 아버지나 자식을 보호한다는 말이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숨는다 숨는다로 그냥 해석하면 아버지가 잘못하건 자식이 잘못하건 관직에 있을 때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그만둔다는 말이에요. 이게 공자가 당연히 이렇게 말을 했겠지. 어떻게, 응? 혈연주의에 입각해가지고 그걸 감싸는 거를 직이라고 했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그렇게 하면 이 문제는 이제 두 개 차이가 나는 건데, 사실 이 섭공의 얘기는 사상적으로 보면 묵가하고도 비슷하고 또 어디하고 비슷합니까? 북한하고 비슷하죠. 북한은 아버지가 뭐 잘못하면 자식이 고발하라고 부추기잖아요. 묵가도 사실은 이제 그 원칙 앞에서는 부모고 임금이고 없다라고 해서 이제 무군 무부라고 해서 비판을 많이 받는데, 바로 그런 연장선이라면 여기는 그건 아니고 정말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친밀하다면 관직 정도는 버려야지 된다는 반대로 지금 우리가 지금 해석하고 있는데 그 감싸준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 되게 이제 조심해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공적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공적이다라고 할 때, 공인, 공적이라고 할 때 사실 그 공이라는 말이 참 번역하기가 어려운데요. 이 무슨 공화국 할 때 이때 공은 함께로 번역하면 돼요. 더불어 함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우리 공정성 할 때 공은 사실은 번역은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이 둘 중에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공적인 건지, 이거는 우리한테 숙제를 던지는 거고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저는 방금 말한 요 부분을 그렇게만 해석한다면 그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주 다양한 그 비공정한 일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바라보는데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해서 오늘 이걸 골랐고, 이 주제는 사실은 이제 조금 이따 모시게 될 함규진 교수님하고 주제하고도 바로 연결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논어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